탄소 중립, 선택이 아닌 생존입니다.
평택시가 lead and off로 탄소 중립에 앞장서겠습니다.
에이아이 혁신기술 기반으로 탄소 중립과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통합 도시계획을 통해 산업, 항만, 도시, 농촌을 유기적으로 연계한 탄소 중립 선도도시 평택시를 만들겠습니다. 청정에너지 생산부터 사용까지 배출되는 탄소는 포집하여 자원으로 첨단 기후테크를 리드하겠습니다. 청정수소 기반 모빌리티 시스템 구축 및 디지털 트윈 항만 구축을 통해 대한민국 탄소 중립 수송 시스템을 리드하겠습니다. 기후위기로부터 안전한 탄소 중립이 일상이 되는 삶, 발전 수익과 감축 배출권 판매 수익은 주민과 함께하는 선순환 구조의 탄소 중립형 스마트 도시 조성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시민들의 삶을 리드하겠습니다. 에너지 자립마을, 친환경 농법으로 풍요롭고 살기 좋은 탄소 중립 농촌 마을을 리드하겠습니다. 화석연료 off, 내연기관 off, 에너지 낭비 off로 기후위기를 off하겠습니다.
기술과 혁신은 리드하고 기후 위기는 off하고.
대한민국 탄소 중립의 선두타자가 되어 평택시가 탄소 중립을 이끌겠습니다.